버추얼프로토콜 홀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버추얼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죠. 버추얼프로토콜 채널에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제가 2배 찍먹하시라고 2달 전에 좀 말씀을 드렸던 바가 있습니다. 그죠? 2달 전에 2배 찍먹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가격 어때요? 2배 여러분들 찍먹 수준이 아니죠. 더 올라갑니다. 지금 아주 강력한 상승 분량 16% 뽑아내면서 대폭등의 첫걸음을 떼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2288원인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코인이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알아보려면 우리가 여러 가지 대비를 해야 됩니다. 요즘 차트만 가지고 코인하는 사람들 없죠? 지금 차트만 봐서는 안 되는 시대입니다. 엄연한 투자 자산으로 이제 분류가 되고 있기 때문에 펀더멘탈을 좀 따질 줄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고래와 기관들의 수급 흐름까지도 여러분들이 바라보셔야 되고요. 뭐 단순하게 봤을 때는 지금 바닥 구간에 컵자리 만들고 핸들자리 만들면서 거래량 이쁘게 들어와주고 있고, 상승함에 따라서 거래량 잘 들어오고, 지금 하락하는 도중에는 거래량 감소하는 모습, 지금 상승하면서 다시 거래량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 지금 상당히 올바르게 차트상으로는 흘러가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전에 이 매물 구간을 지지대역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까지 확인을 했으니까 강한 상승의 첫걸음을 떼고 있는 중이라고 차트적으로는 바라볼 수 있지만, 이렇게 되면은 내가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여러분들 뭐 고래와 기관의 수급을 실시간으로 추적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파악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버추얼프로토콜 같은 경우에 뭐 하는 코인인지 일단 먼저 알아야겠죠. 자, 이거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은 한 1분 정도 건너뛰셔도 됩니다. AI랑 관련된 코인이에요. 버추얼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AI 에이전트를 생성해서 배포하고 공동 소유할 수 있는 인프라를 제공하고 있는 겁니다. 게임 프레임워크라던가 토큰화 및 공동 소유, 수익화 모델, 자율적 운영과 같은 특장점을 갖고 있는 코인으로서 재단 자체가 좀 튼튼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주요한 리스크를 여러분들이 판단을 좀 해보시자면 결국에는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급격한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는 이러한 부분들, 요거 자체가 일단 리스크다. 그리고 규제 불확실성인데 AI와 블록체인 기술의 결합에 대한 규제가 아직 명확하지가 않은 부분이라서 향후에 정책 변화에 따라서 가격의 변동성이 더욱더 크게 나타날 수 있다는 부분까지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유사한 AI 기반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좀 등장하고 있어서 차별화된 경쟁력이 필요한 시대예요. 하지만 큰 흐름으로는 이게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애플의 주가가 어제 많이 떨어졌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 하면은 이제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도 챗 GPT, 우리 샘 올트먼 씨의 챗 GPT 요걸 바탕으로 오픈AI 기술을 적용시켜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몽글몽글한 영화 추천해줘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 넷플릭스에서 알맞은 콘텐츠를 띄워놓을 수 있게끔 작업을 진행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검색 엔진을 AI가 전부 이제 대체하는 시대가 왔다라고 해가지고 애플 가격 이제 변동성 생기고, 구글 같은 경우에는 하락하고, 오늘 우리나라 주식시장 이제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큰 하락을 맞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흐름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향후 가능성으로 봤을 때 AI 기술의 발전과 함께 디지털 에이전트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어서 버추얼 프로토콜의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고 생태계 또한 커질 수밖에 없는 상태이며, 거버넌스 참여 부분까지 생각을 하게 된다면 이 가격이 올라가는 건 식은 죽 먹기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가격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보셔야 하는 부분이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이 연달아서 나오는 호재거리, 악재거리 이런 것들을 구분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하고, 그 다음 가격적인 분석을 추가로 좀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코인판의 호재를 구분하기가 어려운 이유는 바로 이 플로우 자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식이라는 대표적인 자산 시장 안에서는 실적이라는 탄탄한 펀더멘탈을 바탕으로 적정 가치를 계산해낼 수가 있는데, 코인은 아직까지 그런 부분들이 형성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차선적인 부분을 대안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차선책이 무엇이 있느냐 하고 보면은 첫 번째로는 이제 내러티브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자본 유입이 될 것이고요. 세 번째로는 실제 사용성이 어느 정도 되는가. 우린 이 부분을 차선적인 부분으로 코인판의 호재를 구분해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다들 이해가 되셨을 거고, 제가 그 실제 사례를 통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내러티브라 함은 어떤 서사적인 측면을 이야기하는 건데, 이거는 비트코인을 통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때 2024년도 당시에 ETF, 현물 ETF 승인이 된다라는 내용이 나왔었죠. 자, 이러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가격이 크게 올라간 거였고, 실제로 이러한 폭등 흐름을 보여준 시점이 요 시점이었는데, 그 이전에 이렇게 매수 신호가 들어와 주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남들이 팔려고 할 때 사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죠. 다음으로 페페코인도 한번 보시면은 상장빔으로 단순하게 수익을 냈던 사람들도 이때 개연빔이 있었죠. 12월 3일. 이때 당시에 어떤 내용이 좀 있었느냐 하면, 바이낸스 측에서 페페코인을 상장하겠다라는 내용을 바탕으로 가격이 합리적으로 실제로 이렇게 상장해주는 모습을 보이면서 가격이 올라가는 흐름을 단기간에 연출해 내는 겁니다. 상당히 합리적으로 내 돈을 피땀 흘려서 번 내 돈을 투자할 수 있는 근거들이 된다라는 거죠. 다음으로 실제로 사용하는 실사용성을 바탕으로 솔라나의 가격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2023년도 말에 실제 사용하고 있는 네트워크 1일 활성 지갑 수는 450만 개를 넘어서는 모습을 보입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 뉴스 플로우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 부분들이고, 개발자 활동의 증가로 2023년 동안에 솔라나 생태계에서 활동하는 월간 개발자 수는 2,500명에서 3,000명 사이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이 연출되게 되니까, 그죠? 뉴스와 함께 플로우를 체크하실 수가 있는 거고, 가격 흐름 또한 가격이 상승하기 전에 이렇게 매수 신호로서 남들은 팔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오히려 매집을 해나갈 수 있는 근거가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쉽게도 이러한 부분들을 근본적으로 구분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 거고, 이걸 이제 차트 흐름과 함께 여러분들이 매집을 해나가게 된다면 소중하고 피땀 흘려서 번 내 돈을 이런 식으로 불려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100% 넘는 수익률까지 가능한 건데, 이러한 부분들은 차트까지 더해졌을 때, 뉴스 플로우를 읽을 줄 알고 차트까지 더해졌을 때 가능한 부분이고, 이런 뉴스 플로우에 아직까지 적응하기가 나는 좀 어렵다. 하지만 이번 부의 반열에서 나는 코인판을 좀 졸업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이러한 부분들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께 전부 공유될 수 있게끔 조치 취해질 수 있게 도움 드릴 테니까 010-5741-1740 번호로 텔레 정보방이라고 5글자 문자 연락 남기셔서 여러분들 답답하신 부분들, 뉴스 원문으로 된 부분들 해석하기도 어렵고 가격에 적용시키기도 어려웠던 부분들 여러분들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010-5741-1740번으로 텔레 정보방이라고 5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기 바랍니다. 올바른 투자, 투기가 아니라 투자를 해나갈 수 있는 길을 함께 찾아 나가자 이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그 대가는 충분하다라는 이야기를 좀 전달을 드리고요. 우리 남은 분석까지 좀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얘가 어디까지 좀 올라갈 만한가? 일단 매수 신호가 다시 한번 뜨게 되면 여러분들께 요거 알림 드리도록 할 테니까 텔레그램 정보방 좀 입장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 피보나치를 바탕으로 여러분들 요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그을 수가 있겠죠. 요렇게 그으면은, 자, 지금 얘가 어디까지 올라갈 만한가? 385자리까지 눌렸다가 0자리까지 반응해서 385자리에서 지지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보이시죠? 385자리에서 지지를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나서 얘가 가격이 어디까지 올라갈 만한가? 8585 여기까지 한번 볼 수가 있고, 그래서 한 8,000원, 8,000원 정도까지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너무 높다 하시는 분들은 그 안에서 손익비 맞게 대응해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8,000원 구간까지 한번 바라보도록 할 텐데, 거의 4배입니다. 충분한 상승이 지금 코인 시장 쪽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최근 비트가 90K를 돌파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지금 흐름 자체가 상당히 좋게 흘러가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는 고래와 기관들의 방향성 그리고 이들의 방향성과 캔들의 흐름 요거까지 잘 파악을 하셔야 된다. 이런 부분들 혼자서 대응해 나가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혼자 너무 끙끙 앓지 마시고 010-5741-1740번호로 텔레 정보방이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 텔레그램 정보방에 초대를 해서 여러분들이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